이휘재는 대한민국에서 오랫동안 활동해온 대표적인 엠씨이자 방송인으로 그의 재산은 오랜 경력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축적되어 왔습니다. 연예인의 재산을 분석할 때 단순한 출연료뿐만 아니라 광고 수입, 투자, 그리고 기타 간접 수익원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경제적 관점에서 이휘재의 재산 형성에 기여한 요소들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휘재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다년간 안정적인 수입을 올렸습니다. 특히 그는 예능 프로그램의 메인 엠씨로서 오랫동안 자리매김해왔고, 그 중에서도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프로그램에서 두 아들과 함께 출연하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족 중심의 예능으로 이휘재의 대중적인 이미지와 맞물려 그에게 큰 경제적 혜택을 안겨주었습니다. 한국에서 톱 엠씨의 출연료는 한 회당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휘재의 경력과 인기를 고려할 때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 받는 수익은 그의 재산 형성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고정적인 수입은 그의 경제적 안정성을 높였고 장기적으로 재산 축적에 기여했습니다. 이휘재는 방송 출연 외에도 다양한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특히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의 가족적인 이미지 덕분에 가족과 관련된 제품이나 서비스의 광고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펼쳤습니다. 광고는 연예인에게 큰 수익원이 될 수 있는데, 특히 그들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대중에게 받아들여질 경우 광고 계약 금액은 상당히 높습니다. 광고 계약은 단순한 출연료와 달리 장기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휘재의 경우 광고 계약을 통해 벌어들인 수입은 방송 활동으로 얻는 수입과 함께 그의 총 재산에 큰 기여를 했을 것입니다. 또한 가족적인 이미지로 인해 다양한 브랜드와의 장기 계약을 통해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한국의 많은 유명 연예인들은 안정적인 자산 증식을 위해 부동산 투자를 선호합니다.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특히 강남과 같은 고급 주거지의 가격이 꾸준히 상승해왔으며 이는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높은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휘재 또한 서울 내 고급 아파트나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부동산은 연예인들이 주된 활동을 하지 않을 때도 지속적으로 자산 가치를 유지하고 때로는 상당한 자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안전한 투자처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이휘재가 부동산 투자에서 얻은 수익도 그의 재산 형성에 중요한 기여를 했을 것입니다.
이휘재는 오랜 연예계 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을 다양한 형태로 관리하고 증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주식, 펀드 또는 기타 금융상품에 투자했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재산을 더욱 증대시켰을 것입니다. 이러한 금융투자는 고위험 고수익일 수 있지만 적절한 재무관리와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예인들의 재산 보호 및 관리의 중요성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휘재 역시 재산을 보호하고 법적으로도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 재정관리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재산 관리는 세금 문제나 법적 분쟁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휘재의 재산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그의 명성과 개인 브랜드입니다. 연예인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한 현재의 수익 이상으로 미래의 수익 창출 가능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휘재는 가족 중심의 친근한 이미지로 광고주와 기업들이 선호하는 스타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이미지와 명성은 장기적으로 그의 수익을 증대시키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특히 연예계에서의 오랜 경력과 대중의 신뢰를 얻은 이미지는 이휘재에게 다양한 경제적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서전 출간, 강연 또는 프로그램 제작에 참여하는 등의 활동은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휘재의 재산은 방송활동, 광고 수익, 부동산 투자, 금융자산, 그리고 개인 브랜드 관리 등 다양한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는 오랜 경력 동안 다양한 수익원을 확보해왔고 이를 통해 상당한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이휘재의 재산 형성은 단순히 높은 출연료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투자와 재산 관리를 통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연예인의 재산 분석은 그들의 수익원뿐만 아니라 그들의 장기적인 경제적 전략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이휘재 또한 이러한 경제적 전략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